자, 아벨에서 누구라면 갈루아, 갈루아. 이 과정을 모르면 대칭을 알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누구? 조르당. 조르당에서 누구로 가느냐 하면 리. 리에서 누구로 가느냐 하면 킬링으로 가요. 킬링 이쪽에 가면 나타나는 게 바로 에스유 쓰리 곱하기 에스유 투 곱하기 유 원. 수도 없이 저한테 강의 들을 때 들었죠? 이게 소위 말해 스탠다드 입자물리학 노벨상이 거의 뭐 수십 개 나오는 이 분야잖아요. 요, 요 notation이 이어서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이걸 다른 말로 우주 전체라 보면 돼요. 입자 물리학입니다. 십사 힉스 입자가 이게 그래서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자, 빨리 할게요. 요게 뭐냐면 요게 자, 에스유 투가 뭐냐면 이게 이거는 뭐냐면 자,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up quark 있죠? U, U, D. Down quark이 D, D, U잖아요. 요렇게 되는 요 과정을, 요 과정을 뭐라 그러냐 하면 치환이라 그래요. 치환이라 적고 대칭이라 읽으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뭘 치환이냐 하면 electron하고 바로 neutrino를 치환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것도 치환이요. 치환이라 적고 대칭이요. 그래서 이게 이까지 이 킬링에서 이 notation을 이해하려면 이 전체를 다 이해를 해야 돼요. 오케이? 그럼 전체가 하는 과정에서 이게 왜 교환자가 이거 전체 문을 뚫었느냐 하면 갈루아는 이걸 뭐냐면 어, 유한, 그러니까 이건 다항식입니다. 갈루아가 했던 거는 다항식으로 A, X 오승 뭐 플러스 B, X 사승 똔똔똔 해갖고 뭐 O equal 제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다항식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이 솔루션, 이게 다섯 개 있는 이 솔루션을 갖고, 자, 이게 다섯 개잖아요. X가. 이거 만족한 다섯 개면 오 factorial 하면 백이십 가지에 적었어요. 이게 바로 치환입니다. 이 백이십 가지, 백이십오 가지의 치환을 하려면 여러분들 머리 다 빠집니다. 몇 년간 거품 물고 넘어져야 돼요. 그걸 했던 사람이요. 그러면 백이십 가지 솔루션을 어떻게 백이십 가지 솔루션을 치환을 하, 이 서로, 그러니까 다섯 개를 순열을 바꾸면 백이십 가지 조합이 나와요. 이 백이십, 백이십 가지 조합을 부분군으로 나눠요. 그 부분군 중에 최종 부분군이 단순군이면 솔루션이 없어요. 누트로 표현하는 솔루션. 그래서 최종 그 부분군이 어, normal subgroup이 존재하느냐는, normal subgroup은 뭐냐면요, 자가 동형 치환입니다. Oh my science. 다시 말하면 내가 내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최끝단입니다. 그러면 이 자가 이게 뭐냐면 정규 normal subgroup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정의해버리면 내가 다른 사람 되는 그 경계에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걸 보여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갈로아가 했던 거는 오차 방식 안 풀린다는 걸 어떻게 했냐면 적어줄게요. 에이 파이브 교환군이, 교환군이라 말하면 저 오퍼레이터를 두 개 쓰면 저 교환자를 말하는 겁니다. 두 개 오퍼레이터를 했는 이 교환군이 이게 바로 뭐냐면 육십 가지 있는, 육십 가지가 있습니다. 이 육십 가지는 다시 말하면 나무가 있는데 기둥은 백이십 가지가 있고 중간까지 두 개 나누면 육십 개로 나옵니다. 육십 개 요소 나오는 여거에는 노멀 정규균이 없다는 걸 증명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거에 이파리가 백이십 개 열려요. 요게 우리 아들, 딸들 다 그래요. 근데 여거에서 일로 가는 요 중간 과정에서 있는 요거에 반드시 이렇게 되려면 정규 normal subgroup 있어야 되는데 그걸 없음을 보여줘 버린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 잎이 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물이 영양소 올라가는데 여기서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 가지가 야는 교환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갈루아가 했던 거는 이 백이십 가지가 discrete한 거잖아요. 어쨌든 값이 다섯 개인 거예요. 유한군입니다. 그런데 요걸 조르당은 이걸 뭘로 바꿨냐면 삼 차원 공간의 선형 변환으로 바꿨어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서부터 행렬이 나옵니다. 행렬. 선형 변환으로 바꾼 행렬 변환이 나오고 리가 했던 걸 이야기해 줄게요. 리는 이걸 원운동으로 바꾼 거예요. 원운동으로 바꾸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자, 원이 있습니다. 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이야기 간단합니다. 자, 원의 반지름이 돌면 이 접선을 꺼보세요. 접선이 몇 개 있습니까? 무한개 있죠? 됐죠? 요 말 속에 다 있습니다. 이걸, 이걸 원으로 바꿔버리면, 여기, 이걸 요렇게 접선 끊는다는 말이 뭐예요? 미분이죠. 근데 따라오셨나요? 그래서 여는 그냥 대수 방정식을 풀었던 거고, 그 대수 방정식이 이 접선을 구하는 미분 방정식으로 바뀌, 바꾼 거예요, 이 사람이. 바꾸고 났더니, 자, 한번 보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요거에 각을 무한히 적게 움직여도 접선 끌 수 있죠. 그래서 미분, 그러니까 무한소라는 개념이 이어서 나옵니다. 무한소의 오퍼레이터의 다른 이름이 연속 대칭입니다. 자, 무한소가 나오면 반드시 뭘 설명하게 되느냐 하면 바로 에너지, 물질, 시간을 설명하게 되는 방정식이 되어버립니다. 됐나요? 에너지, 물질, 시간이 지금 이야기했던 저 운동 방정식이잖아. 따라오셨나요? 이거는 반드시 원의 접선으로 바꾸면 무한히 많은 연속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저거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킬링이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에 아니 리가 미분으로 바꿨고 갈루아의 연구를 미분으로 바꿨고 여기서 무한소 변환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gauge theory로 곧장 옮겨갑니다. 됐죠?